천삼백이십삼 번. 자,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P래. 삼 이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. 그러면은 그 삼 이야. 여기가 삼 이인데 X축 대칭 이동했다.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찍히겠지. 이 점을 P야. 그럼 이건 몇 콤마 몇이야? X좌표 안 변하고 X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X좌표 안 변하고 Y만 마이너스 Y다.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 이동이다. 그러면 대강 그린다. 일단 Y는 X에다가 잘 봐. 점이 특정 선에 대해서 선 대칭 이동하려면 반드시 수선을 그어야 돼. 수선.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간 만큼 더 가면 돼. 아유. 자, 같은 방향으로 간 만큼 더 가면 돼. 요게 Q야. 근데 너네 알지? 삼 이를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좌표가 어떻게 돼? 자리 바뀌지? 자리 바뀌잖아. 됐지? 피큐의 길이는 그 루트 삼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그냥 오의 제곱이라고 쓰면 되겠네. 그럼 얼마야? 루트 이십육이라 쓰면 되지.